그 춤을 한번 가르쳐 준 게 있어요. 그게 일명 목욕탕 춤이라고 하는데 때밀이 춤이라고 내가 가르쳤어요.
네. 어.
자, 제일 먼저 자, 두 발, 왼쪽 발부터 먼저 나와서 자, 앞으로 나온다.
어.
와서 왼쪽 어깨 먼저 두 번 턴다. 그렇지. 자, 이번에 다시 왼쪽 어깨. 자, 야, 이번엔 다시. 그렇지. 꿍꿍 따리 꿍꿍 따 꿍꿍 따리 꿍꿍 따 꿍꿍. 스톱!
오.
여러분께서는 지금 태진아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따라하는 조종화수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. <laughs>
어. 아니 그런데 그 이 춤 이거 하신 거 있잖아. 그 유행가 이런 데서 이 하셨던 춤
어.
그럼요, 예.
같은데요?
뭐 그거 하나밖에 없으니 유행가도 하고 해뜰날도 하고 다 하지 뭐.
한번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. 꿍꿍 따 꿍꿍 따.
예, 아, 예.
아, 이거 뭐 그냥.
어, 이제 무엇보다도 콘서트 때문에 이제 일정 직접
네.
예, 예, 우리 뭐 이, 예, 구월 구월 십칠일부터 출발합니다.
팬들을 만나는 시간인데 전국 투어는 어디서부터 출발하게 됩니까? 어, 어디서요?
와.
구월 십칠일 날 이제 진주.
아, 진주부터.
네.
그 다음에 이제 구월 십팔일 목포.
음.
어.
예, 그렇게 식으로 해서 이제 부산,
어,
쭉 전국을 한 바퀴 돌지.
경남 쪽으로 해서 쭉 돌아서 서울로 올라와서 이제 마무리합니다.
어.
오늘 저희가 그 맛보기 한 셈이에요. 오늘 재밌는 얘기는.
조금 뭐 요만큼, 요만큼 보시죠.
그러네요. <laughs> 네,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부탁드릴까요?
어, 예.
아, 에스비에스 티비를 지금 보고 계시는 전국 시청자 여러분.
어, 여기 자네가 엠씨 아니요. <laughs> 그렇게 연기 아니고 아, 시청자 여러분 정말 이렇게 에, 이 자리에 오늘 지켜봐 주신 여러분께 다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저희들 열심히 하겠으니 좀 많이 좀 이끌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인사를 해야지. 네가 엠씨요?
근데 지금 그런 식으로 얘기하지 않았어요?
아나운서. 안 있어. 완전 엠씨가 바뀌어버렸어.
그럼 어떻게? 아, 그래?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. 우리, 우리 둘이 스타일대로 해, 그냥.
그래, 그래요.
어?
둘이만 한꺼번에 하세요, 그럼.
여러분, 사랑해요.
예.
네, 좋은 아침이었습니다.